참으로 고약한 손님이 나를 찾아온 것은 바로 내 곁에 잠든 딸이 초등학교 6학년 때였다. 그 당시 내 나이는 40대 초반. 아무런 마음의 준비도 없는 나에게 낯선 손님이 찾아왔다. 근육암. 어느 날 발목에 생긴 혹으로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고 근육암이라는 통보를 받았을 때 내 심정은 정말 청천벽력이었다. 암 때문에 다리를 절단해야겠습니다. 의사의 진단을 듣는 순간 나는 꿈이기를 바랐다. 다리를 절단하다니요. 다른 방법은 전혀 없습니까? 내가 억울하다는 듯 이렇게 묻자 의사는 자기의 잘못한 일도 없으면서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나직한 음성으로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현재로선 절단이 최선입니다. 수술을 앞두고 병상에 누워있는데 나는 마치 내일 이승을 하직할 사형 언도가 내려진 사형수 같은 심정이었다. 깜깜한 터널 속에 나 홀로 남겨진 것처럼 너무나 외롭고 무서웠다. 곁에 붙어선 남편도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의사들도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치료를 위해 애써주었지만 나는 사람에게서 아무런 위로를 얻을 수 없었다. 나는 사람이 위로가 아닌 절대자의 궁극의 위로가 필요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궁극의 위로는 사람을 통해 베풀어졌다. 어느 날 병원 원목실의 목사님이 찾아와 성경 말씀을 읽어주시고 기도를 해주셨는데 그 말씀과 기도 중에 주님이 나를 에워싸고 계심을 뜨겁게 느낄 수 있었다. 그 순간부터 나는 캄캄한 터널 속에서 빛을 보았고 그 빛을 보고 나니 내 자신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다. 나는 눈물을 흘리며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주님, 보이는 곳에 발병하여 빨리 발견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치료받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수술실로 들어가던 날 남편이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여보, 수술실 밖에서 당신 수술이 끝나기까지 기도하고 있겠소. 나는 주님께 나를 맡기기로 했기 때문에 수술실로 들어가면서도 마음이 괴롭거나 두렵지 않았다. 그래서 남편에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었다. 고마워요. 나 이젠 괜찮아요. 아마 수술도 잘 될 거예요. 이런 내 믿음대로 수술도 잘 끝났다.
그러나 고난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2차 항암 치료가 끝난 후 심장마비에 급성 신부전까지 겹쳐 나는 의식을 잃은 채 중환자실로 실려갔다. 설상가상으로 패혈증까지 오면서 혈압이 곤두박질쳐 죽음의 문턱까지 가고야 말았다. 나중에 들으니 의사는 남편에게 회생할 수 없을지도 모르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애들을 불러 엄마의 얼굴을 보게 하라고 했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나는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깨어났다. 의식이 돌아온 나는 내가 누워있는 곳이 중환자실이라는 걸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다. 입에는 호흡기가 물려져 있었다. 호흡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으니 정말 답답했다. 그동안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내가 왜 이렇게 중환자가 되어 누워있는지도 누구에게 물어볼 수 없었다. 의식은 깨어났지만 몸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극도로 쇠약해져서 그렇겠지만 나는 이상한 환상에 시달렸다. 그럴 때마다 나는 환상을 떨치려 애쓰며 젖먹은 힘을 다해 기도했다. 그리고 나의 생사를 주님께 다 맡기고 모든 짐을 그분 앞에 내려놓았다. 며칠이 흐르자 내 몸은 서서히 회복되었다. 잘 듣지 않던 항생제가 효과를 내어 내가 살아나게 된 것이라고들 했다. 어떤 이는 내가 살아난 것을 기적이라고 말하기도 했다. 하지만 중환자실을 나와 일반 병실로 옮기는 날 나는 내 모습이 경악했다. 심장마비 때문에 원활한 혈액 공급을 위해 약을 과도하게 쓸 수밖에 없었다는데 그 결과 두 손과 나머지 성한 발에 괴사가 와서 모두 시커멓게 죽었던 것이다. 육체적 고통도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였다. 진통제 없이는 한순간도 견딜 수 없었고 5분 이상 잠을 이룰 수도 없었다. 그러나 나는 다시 살았다는 생각에 고통을 참아낼 수 있었다. 얼마간 몸을 추스린 후 나는 또다시 수술대에 올랐다. 썩어버린 8개의 손가락과 나머지 왼쪽 발을 절단한 수술이었다. 수술실로 들어가던 날 나는 주님께 기도하며 울지 않으려 이를 악물었지만 내 몸의 지체들을 잃어버린다는 슬픔을 견딜 수 없어 남편 앞에 눈물을 쏟아내고야 말았다. 남편은 내 어깨에 손을 얹고 나직한 음성으로 말했다. 여보, 난 당신이 살아있는 것만으로 고맙소. 그러나 <clears throat> 남편 역시 나를 위로하다 끝내 눈물을 쏟아냈다. 그렇게 해서 수술을 마친 나는 사지가 멀쩡한 데가 한 군데도 없는 1급 장애인이 되어버렸다. 그러나 가족들은 마음속으로는 피눈물을 흘렸겠지만 <clears throat> 내 앞에서는 살아줘서 고맙다고들 했다.
그렇게 1급 장애인으로 전락한 나를 기꺼이 받아주는 가족들이 고마웠다. 나는 가족들의 극진한 배려 덕분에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재활에 집중할 수 있었다. <clears throat> 재활병원에서 의족을 몸에 착용하고 처음으로 서보던 날 나는 남편과 아이들 앞에 의연한 모습을 보이고 싶어 웃으며 말했다. 이렇게 서니까 공기가 다르네. 내 웃음과 농담을 듣고 남편과 아이들도 활짝 웃어주었다. 재활을 하는 동안 오른쪽 손가락이 모두 한마디씩 없어서 쥐기도 힘들고 아팠지만 나는 사과도 내 손으로 직접 까고 그 밖의 모든 일들도 타인의 도움을 빌리지 않고 하려고 노력했다. 머리카락 한 올 없는 까까머리에 얼굴은 퉁퉁 붓고 환자복 바지는 없는 다리 때문에 벌렁거려도 나는 얼굴에 화장을 했다. 재활훈련을 위해 손을 쓴다며 없는 눈썹 위에 눈썹을 그리고 입술에는 삐뚤빼뚤 립스틱도 발랐다. 그렇게 재활을 하며 나는 홀로 내 자신에게 중얼거리곤 했다. 하나님이 이런 내 모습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이런 내 모습을 사랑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재활의 과정이 끝난 후 나는 곧 퇴원했다. 집에와 안정을 취하고 있던 어느 날부터 나는 걸레를 움켜쥐고 방을 닦기 시작했고 휠체어에 의지해서 식구들의 밥을 지으며 하나님께 감사했다. 다시 가족을 위해 밥을 지을 수 있는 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던지. 몸의 재활보다 사회 일원이 되는 재활이 더 어려웠다. 타인의 시선이 부담이 되었다. 무엇보다 동정의 시선이 싫었다. 나는 철저하게 나 자신을 인정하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병원에서 암 환자들을 만나는 자원봉사를 했다. 환자들에게 나를 당당히 소개하면서 나를 완전하게 인정하는 계기가 되었다. 내가 스스로 나를 인정하고 사랑할 때 다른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고 당당하게 될 수 있었다. 의족을 신고 뒤뚱거리며 걷고 마디가 없는 불구의 손을 내밀어 물건을 사고 돈을 내미는 내 모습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게 되었다. 어떤 이들이 뒤뚱거리는 나를 보며 의아한 눈빛을 하고 있으면 나는 거침없이 의족을 해서 그래요 라고 말해주었다. 그러면 그들이 미안한 표정으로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을 하곤 했다. 이제 내게 주어지는 삶은 덤이다. 이 덤의 삶을 멋지게 살고 싶다. 남들보다 조금 느리고 조금 힘이 들지만 무슨 일이든 기쁜 마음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려 한다. 얼마 전에는 내 손으로 <clears throat> 성경 전서를 필사했다. 창세기에서 시작해 요한계시록까지 다 끝냈을 때 얼마나 큰 희열이 밀려오던지 그 덕분에 나는 이제 손으로 하는 대부분의 일에는 별 어려움이 없다.
몇 달 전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사진에 담아보고 싶어 카메라를 장만했다. 처음에는 셔터를 누르기조차 쉽지 않았다. 그런데 자꾸 훈련하니 손가락에 힘이 생겨 이제는 사진을 찍는데 별 어려움이 없다. 틈나는 대로 산과 들을 다니며 꽃, 새, 풀, 나무, 산, 강, 태양 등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창조물들을 찍어 사람들과 더불어 그 아름다움을 나누려 한다. 병원으로 자원봉사 다닐 때면 환자들이 내게 꼭 물어보는 말이 있다. 뭘 먹고 나았느냐고. 그러면 나는 빙긋이 웃으며 대답한다. 뭐든지 감사한 마음으로 먹으면 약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정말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서는 감사하기 어려웠지만 스스로 감당하기 힘든 고비가 넘어가면 나는 늘 감사하려 노력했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치유도 빨라지는 것 같았다. 때로는 내 몸을 이루는 세포 하나하나를 향해 그동안 무심해서 미안했다고, 그러나 이제는 고맙다고 말하곤 한다. 하여간 나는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다. 내게 있어서 가장 좋은 영약은 감사였다고. 감사합니다.